네, 안녕하세요. 이음TV입니다. 이어서 수익 내는 이음TV라고 합니다. 오늘 장이 아주 많이 또 빠졌죠. 아주 뭐 롤러코스터 장세라 대응하기가 아주 뭐 쉽지가 않습니다. 오늘은 어제 미국 주식이 재차 또 하락을 하면서 우리나라 증시도 급락을 보였는데 장중에는 뭐 100포인트 넘게 빠지다가 막판에 좀 들어주면서 86포인트 하락한 3012포인트에 마감을 했네요. 3000포인트를 간신히 지키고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지수도 22포인트 빠져가지고 913포인트에 마감했네요. 장중에는 뭐 30포인트 넘게 하락했다가 코스닥 지수도 약간 반등을 보이면서 22포인트 빠진 913포인트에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매수 주체는 자그마치 뭐 개인이 3조 7,683억을 순매수했어요. 네, 엄청나죠. 외국인이 2조 8천억, 2조 8천억을 넘게 매도를 하고 기관이 1조를 조금 넘게 순매도를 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도 개인만 3,976억 원, 거의 뭐 4천억 가까이 매수를 하고, 그리고 외국인이 2,290억 매도, 그리고 기관이 1,577억을 매도를 했습니다. 선물 시장에서는 기관만 1조 757억을 매수하고, 외국인이 7,500억 정도 매도, 그리고 개인이 2,200억 정도를 매도를 했네요. 네, 오늘 시장은 어제 뭐 하도 많이 올라가지고 뭐 이렇게 빠질 거라고 예상을 못했는데, 뭐 아주 뭐 올랐다 하면 100%, 뭐 빠졌다 하면 100%라 뭐 아주 전문가들도 대응하기가 쉽진 않은데, 제가 분명히 얘기를 했죠. 차트상으로 볼 때 하락장이다. 네, 빠져야 맞다고 했는데 결국에는 오늘도 많이 빠져가지고 큰 하락이 왔습니다. 이렇게 양봉이 온 거는 어떻게 보면은 속임수 양봉이라고 볼 수도 있고, 또 미국 주식이 또 반등을 했기 때문에 또 기관이나 외국인이 올려가지고 또 빠져나오기 작전 그런 것도 있고, 하여튼 저점을 이탈을 해야 다음 주 가봐야 하는데 저점 3000포인트 이탈해가지고 62편선을 깨고 이탈을 하면 일시적으로 이제 하락이 좀 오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또 반등이 나올 수 있어요. 몰라요. 주식은 알 수는 없는데, 더군다나 지금 같은 장세는 더 대응하기가 어렵습니다. 추세 자체가 지금 만들어지질 않았어요. 차트가. 몇 번 제가 얘기를 했죠. 차트가 만들어져야 대응하기가 쉬운데 아직 차트가 제대로 만들어지질 않았기 때문에 대응하기가 어려운 겁니다. 저 같은 경우도 뭐 어제 뭐 그냥 승질이 나가지고 리딩 받는 사람들한테는 헤지를 팔으라고는 안 했잖아요. 제가 본전에 어제 그저께 급락했을 때 본전이나 수익이 나신 분들은 비중을 좀 줄이라고 해가지고 한 70% 줄이신 분들도 있고, 안 줄이신 분도 있는데 어제 급등이 나오면서 네, 헤지 가격이 엄청나게 빠졌죠. 네, 추가 매수를 해야 맞는데 워낙 네, 그 등락폭도 크기 때문에 네, 대응하기 쉽지가 않습니다. 오늘 또 하락폭이 또 엄청나게 크게 나와가지고 오늘 또 수익 보고 또 나오신 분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오늘 네, 뭐 어제 뭐 승일 나가지고 좀 팔긴 했는데 오늘 동시호가에 잡으라겠죠. 제가 동시호가에 잡아가지고 오늘 뭐 한 1,540만 원 정도 수익을 냈습니다. 일단 동시호가에 잡아가지고 반등이 안 나오면 그냥 갖고 있는 거고 1차로. 네, 그리고 반등이 나오면 2차 매수하라겠잖아요. 제가 2차. 근데 오늘 반등이 안 나왔어요. 동시호가에 네, 여기서 시작을 해가지고 빠졌다가 약간 시작점까지 왔다가 다시 네, 얘기를 하면서 쭉 빠졌죠, 밑으로. 만약에 오늘 반등이 나왔다, 이 정도 반등이 나왔다 그러면 여기서 동시호가에 잡은 건 손실폭이 크겠죠. 네, 또 추가 매수, 2차 매수를 크게 한번 들어가려고 했었는데 제가 뭐 반등이 또 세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이게 나왔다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많이 들어가지 못했어요. 오늘 많이 들어가지 못해가지고 수익을 뭐 예전 마냥 5천만 원씩 못 냈는데 만약에 오늘 어제 만약에 들어갔다면 네, 오늘 수익이 한 4, 5천만 원 나왔을 겁니다. 그때 마냥. 근데 어제 저는 어제 좀 매도를 해가지고 오늘 다시 또 재매수 해가지고 수익을 내는 바람에 어제는 뭐 큰 손실을 안 봤어요. 100 몇십만 원 손실을 받길래 일단 일부 매도했는데 오늘 재차 매수해서 네, 수익을 냈네요. 근데 헤지는 여러분들이 500원짜리가 금방 하루만 해도 100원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심리가 흔들리면 안 되고 더 과감하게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데, 네, 여기저기서 막 어떻게 해야 되는가 막 이렇게 문자가 오고 카톡이 오고 하니까 저도 아무리 고수라고 해도 심리에서 네, 과감하게 하지를 못해요. 만약에 더 잡아가지고 많이 올라가 봐요. 그러면 다 버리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과감하게 할 수가 네, 없습니다. 차트가 만들어지고 네, 지수가 네, 제대로 움직일 때는 여러분들한테 지금은 확실합니다. 거의 뭐 99%니까 좀 많이 들어가세요. 작년 3월달 폭락장 때처럼 할 수가 있는데 지금은 그렇게 밀고 나가기가 쉽지 않은 장세이기 때문에 네, 아주 뭐 대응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오늘 같은 장세에도 네, 안심 종목은 엄청나게 올라갔죠. 네, 한국석유 오늘도 뭐 상한가를 쳤고 하이스틸 안심 종목이라겠죠. 근데 오늘 맹명분할 호재가 떠가지고 또 네, 급등이 나왔고, 대한약품 며칠 전에 제가 얘기했죠. 대한약품 네, 방송에서 얘기했잖아요. 좋다고. 어제 그저께인가 매수하면 된다고 했는데 음봉 나왔을 때 오늘 또 네, 오늘도 올라갔잖아요. 네, 빠지지 않고 올라갔고, 6일도 뭐 올라갔고 이런 장에 네, 휴스틸도 올라갔었죠. 네, 한국컴퓨터도 장중에는 또 오늘 엄청 올라갔었죠. 그리고 나머지 종목도 뭐 크게 빠진 건 없어요. 오늘 많이 뭐 서연이화도 또 오늘 급등이 나왔었고, 네, 안심 종목이 올라간 게 오늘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지수가 이제 저점을 네, 지키느냐, 저점을 이탈을 하느냐, 이 저점을 얘기하는 거예요. 앞에 저점, 네, 이 저점을 이탈을 하느냐, 네, 62편선을 깨면 이탈하는 거죠. 네, 62편선을 이탈을 하는가, 다시 또 반등이 나오는가, 다음 주에 지켜보면서 여러분들이 헤지도 대응을 하면 되고, 그리고 네, 종목들도 네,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벌써 오늘장이 2월달 네, 마감장이고, 다음 주부터는 네, 3월 1일 날 3.1절 네, 휴장이고, 화요일 날 네, 3월 첫 네, 그 매매가 개장이 됩니다. 네, 3일간 휴장인데, 제가 시간이 나면 하루에 한 번 정도는 네, 방송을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프라인 교육이 네, 한 명 또 들어와 가지고 자리가 3월 13일 날은 하나 있네요. 한 개. 딱 한 개 남았으니까 여러분들이 신청을 하시고, 만약 일찍 차면은 또 14일 날 일요일까지 연장이 되기 때문에 이벤트 기간이라 여러분들이 신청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방송을, 네, 그 방송을 제가 그 USB에다가 그 녹화를 해가지고 네, 여러분들한테 시간이 없어서 못 오시는 분들 신청을 하시면 되니까, 이건 뭐 이벤트는 안 된다고 했죠. 두고두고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벤트는 네, 안 되고, 여러분들이 그 저작권만 지켜주면은 네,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네, 주식을 알고 하면은 오늘 봤듯이 헤지에서 큰 수익이 나고 하락에도 벌고, 네, 상승에도 벌고, 네, 그래서 이어서 수익을 낸다 해가지고 EMTV예요. 제가 지금은 차트가 제대로 만들어지질 않아 가지고 진짜 엄청난 수익을 보여주지를 못하는데, 만약에 차트가 네, 제대로 만들어 준다 그러면 하루에 뭐 억대 보는 것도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같이 지수가 많이 빠졌는데도 삼성전자가 뭐 겨우 네, 2,800원 밖에 안 빠졌어요. 2,800원. 네, 그리고 현대차도 네, 8,000원. 현대차가 7만원부터 올라온 건데 8,000원. 네, 8,000원 밖에 안 빠졌고, 뭐 기아차 같은 경우는 올라갔잖아요. 이런 식으로 대형주가 네, 조금씩밖에 안 빠지는데도 지수가 이렇게 많이 빠지니까 만약에 나중에 진정한 하락세가 온다 그러면은 네, 엄청난 하락이 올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런 때 여러분들이 헤지를 과감하게 수익을 내야 되는데, 워낙 등락이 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심리에서 받쳐주지 못하기 때문에 어제 뭐 손실 보고 제가 저가에는 팔으라고 하질 않았죠. 네, 그 저가에도 매도하신 분들 개중에 있는데 그 심리에서 지기 때문에 그래요. 심리에서 기다리면 된다겠죠. 네. 근데 하여튼 헤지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휴일날 쉬는 날 또 방송을 하고, 네, 오늘 방송은 뭐 지수가 워낙 하락해가지고 뭐 올라간 종목이 별로 없잖아요. 네, 거의 많이 빠졌고 그 안심 종목만 몇 개 올라갔는데 간단하게 방송을 마치고 뭐 자세한 내용은 네, 쉴 때 휴일날 제 방송을 하겠습니다. 네, 2월달 한 달 네, 고생 많이 하셨고 3월달에도 여러분들이 잘 따라오셔가지고 수익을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네, 3월달부터는 제가 제 뜻대로 리딩을 하려고 해요. 따라오든 말든 간에 따라오실 분은 따라오시고, 네, 겁나서 못 따라오시는 분은 뭐 안 하셔도 좋고 하기 때문에 좀 제가 좀 자신감 있게 해보려고 해요. 이번 일단 제가 너무 헤지 같은 경우 추가 매수를 못 시키고 했는데 한번 이제 과감하게 추가 매수 할 때 되면 하라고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뭐 실패할 때 하더라도 네, 성공하면 더 크게 하기 때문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처음 잡을 때 비중을 조금 잡아야 되는데 좀 많이 잡은 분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부담이 가니까 또 추가 매수를 못 하는 거예요. 네, 하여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만 마치고 네, 주말 네, 쉴 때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음TV였습니다.